일용할 영적 양식 오십사.
오늘의 말씀은 시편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개역 개정 성경과 히브리 성경과 칠십인역을 참조하였습니다. 십팔 장 삼십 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왜냐하면 당신 안에서 내가 적군을 향하여 달릴 것이며 나의 하나님 안에서 내가 벽을 뛰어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방에 적군이 둘러 에워싸도 두려워하지 않고 적군에게 돌격하여 헤어나올 것을 믿은 것은 그가 그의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방에 높은 벽이 둘러싸 빠져나오기 어려운 큰 스트레스의 상황 가운데서도 불안해하지 않고 용감하게 그 벽을 뛰어넘어 구원받을 것을 믿은 것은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같은 구절을 칠십인역에서 번역하면 그것은 당신 안에서 내가 시련에서 구원받을 것이며 나의 하나님 안에서 내가 벽을 뛰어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환난과 어려움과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과 용기를 잃지 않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는 분은 그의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다윗을 사랑하시며 그를 구원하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다윗의 믿음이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할 것입니다.
같은 구절을 개역개정 성경에서 다시 언급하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악마가 우리를 죽이려고 위협하거나 우리를 핍박하고 시험에 들게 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보이는 극한 상황으로 몰아넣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십팔 장 삼십일 절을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면 그 하나님, 그의 길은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명되었으며 그는 그에게 피난하는 모든 자들의 방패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심으로 전지하시고 모든 선한 것이 그에게 가능함으로 전능하십니다. 그는 또한 진리와 선함과 의로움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온전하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길은 실수나 잘못이 있을 수 없고 흠이 있을 수 없어 나무랄 데가 없고 완전하고 온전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나가 다 그와 그의 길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같은 구절을 칠십인역에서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그의 길은 흠이나 나무랄 데가 없으며 주의 말씀들은 불로 증명되었으며 그는 그에게 희망을 두는 모든 자들에게 방패가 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용광로에서 불로 연단되고 증명된 정금과 정은 같아서 아무 흠이 없어 나무랄 데가 없으며 온전히 순수하고 결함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온전하여 그릇됨이 있을 수 없고 영원하며 모든 사람을 죄와 둘째 사망에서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릇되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닐 것입니다.
같은 구절을 개역개정 성경에서 다시 언급하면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과 그의 약속의 말씀은 거룩하여 하나님께 희망을 두어 피난하는 환난과 핍박 중의 모든 성도들의 구원이 되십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악마가 성도들에게 쏘는 불화살로 그들을 시험에 들게 하고 죄짓게 하여 죽이려는 모든 시도들을 무효화하는 성도들의 믿음의 방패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어 고백할 때 예수께서 사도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너는 베드로라. 그리고 이 반석 위에 내가 나의 교회를 세우리니 하데스의 문들이 그것을 이겨내지 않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다음번에 시편 십팔 편이 계속하여 해설됩니다. 샬롬.